아, 다시 한번 양손 들고 지켜주시옵소서. 지켜주 지켜주세요 대한민국. 지켜주소서. 우리 대한민국은 우리 대한민국 지켜주옵소서. 지켜주 더 간절하게 축복하소서. 축복하소서. 아버지 축복하소서. 우리 대한민국을 우리 대한민국 축복하소서. 축복하소서. 박수! 할렐루야! 이건 조나단 작사예요. 즉흥적인 작사. 어째 아멘이 없대요? 아니, 결과적으로는 안전하리라. 가사만 있으면 뭐냐고. 가사만. 주님이 지켜주시고 주님이 축복 주시고. 그러니까 이 세상은 아까 이십, 이십육 절에 그랬잖아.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다 적다. 이 목사들도 그런다니까. 권력자 하나만 막 있어 빌빌대고 말이야. 어떻게 좀 안 해주냐고 말이야. 선처를 부탁. 그러나 전광훈 목사님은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권력자들을 의지하는 게 아니고 권력자에게 은혜를 구하지 않아요. 왜? 일의 결과, 흥망성쇠, 인간의 생사보, 모든 결과는 일의 결과, 작정은 여호와께 있기 때문에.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그래서 이분들이 다 하나님과 짝하는 거예요. 이십사 절 결론으로 보면은 이십사 절 봐봐요. 자, 양손 들고 읽어요. 시작. 도적과 짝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미워하는 자예요. 우선 놀래요. 시작. 옆 사람 보고 놀래요. 쳐다보고 시작. 봐, 여기 봐봐. 자기 영혼을 미워하면 지옥 가지요. 근데 저 사람이 영혼을 미워하는지 사랑하는지 어떻게 알아? 도적과 짝하는 자. 주사파하고 짝하는 것들. 아주 도둑놈 중에 아주 왕도둑이 나라, 나라를 공짜로 처먹으려고 하는, 일도 않고 처먹으려고 하는 이 주사파 공산주의 사회주의 이 사상이 도적 중에 날도적. 북한하고 짝을 해요. 북한하고.
이씨, 정말로 진짜 정말 아유, 김주애를 데리고 다니는 거 봐, 딸을. 벌써 거기 우상화 교주 만들고 있잖아 지금. 그러면서 존경하는 자제분. 아, 미치고 발작발. 아유 씨. 그 어린 어린애한테 존경하는 자제분. 야, 이런데도 목사들이, 이런데도 대한민국 권력자들이 북한한테 어? 벌벌 떨고 끌려다니고. 아니 이해가 안 되는 거. 이거 미친놈들 정신병자들 아닙니까? 어떻게 어린애한테 존경하는 자제분이라고 밑에서 저것들이. 이야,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도적과 짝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미워하는 자예요. 그는 맹세함을 들어도, 이게 맹세함이 저주받는다는 거, 저주받는다는 소리를 들어도 직구하지 않는다, 고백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야, 이게 이게 특별 이재명 중에 이재명, 도적과 짝하는 인간이 이재명 중에 아주 다른 사람 없어 없어. 이재명. 아우 진짜 정말 도적과 짝하면 돼, 안 돼?